아, 이게
날이 뜨겁습니다. 근데 제가 봤을 때 이분 더 뜨거우실 것 같은데 지금 오시는 형님.
오시네요. 아유,
아, 안녕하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서 오십시오.
안녕하세요. 아유, 네, 네. 아, 네. 아, 네. 아, 안녕하세요. 어서 오십시오. 안녕하세요. 네. 아, 안녕하세요.
아이고, 아이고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머리 또 약간 이거 좀 걱정되네. 괜찮으세요?
아, 괜찮습니다. 이미 많이 좀 타가지고 저는. 예, 예.
아, 그래요? 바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
아유, 반갑습니다.
아유,
반갑습니다.
직접 소개를 좀 해주세요.
아, 네. 구 웹툰 작가 현 유튜버 주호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구웹툰 작가 현 유튜버. 예, 예, 예.
네, 네.
오늘 주제가 죽어야 사는 사람이단데 네. 말 그대로 이제 파괴왕이라는 별명.
어, 맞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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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그러니까 몸담고 있거나 방문한 곳이 없어지고 망한다고 해서
아, 예.
이 별명이 좀 생겼었잖아요. 유일하게 살린 게 하나 있다고.
뭐요?
어, 단 한 번의 스캣으로 대한민국 재즈 대중화에 큰 기여를 했.
아, 아니.
아, 진짜.
어?
아니.
아니 이거 어, 스캣 한 방으로 이거 지금 재즈계가.
아, 네. 어, 조세호 씨는 재즈가 뭐라고 생각하세요?
어, 재즈는 어떻게 보면 화합 아니면 뭐 어떤 케미?
아니. 샤밥두비두바. 아니. 샤밥두비두바 두비두비두비 샤바두비두비두비두비두바 샤바두비두비두비두비두비다바다바바바 샤바다바다바다바두비두.
아, 근데 요게 이제 밈이 되면서.
네.
요게 이제
아,
엄청나게.
많은 분들 부끄러워.
어, 잘하시는데 왜?
근데 제가 알고 있는 호민이 형 엄청 용기 내서 한 거예요, 지금 이거.
네. 그래요? 원래 이런 분 아니에요?
아, 원래 이렇지 않아요. 굉장히 샤이하기 때문에.
어,
처음에 할 때는 이제 무의식 그냥 한 건데 이제 나중에는 이제 사람들이 시켜서 하니까 아니 이게 맞아 하면서 이제 막
했는데. 아,
아.
이게
그 느낌 그대로 이제 그게 싸우는 거.
지난번에 저희 커플하고 이제 주호민 씨, 이말년 씨 커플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술 한잔 했어요.
아니 아, 예, 예.
어.
사석에서도 근데 뭐 하는 거야 되게 많이 하시던데요.
<laughs>
<laughs> 남창희 씨한테 계속
High, high tension no content.
저는 이제 남창희 씨랑
그때 유재석님께서 저한테
예. 예.
아, 통화도 했었잖아요, 그때.
예, 다음에 만나면 구십 도로 인사하라
<laughs> 아, 아
아, 잘했어.
그래서 아까 오자마자
그래서 아까 아, 아 그래서
잘했어, 잘했어.
예, 예, 그래서 한 거였어요.
아까 아, 맞아.
내가 그때 얘기했거든요. 야, 호민아, 너 나랑 자주는 안 봐도 함께한 세월인데 너 다음부터 깍듯이 인사해라.
예, 예, 예.
그래서 이제 호민이가 예, 인사를 한 거죠, 구십 도로.
어, 그래가지고 아까 이렇게.